눈치 보고 있어서.
긴장은 긴장은 내가 할 일이야.
어.
근데 이번 주 중으로 그걸 아직 모르겠어. 내가 그걸.
들어봐야겠다.
아무튼 그래가지고 노래를 요즘에 그냥 좀 계속 좀 써보고 있어.
음,
근데 티키틱 것도 그렇고 티키틱에 안 쓸 것도 그렇고
응, 응,
그냥 써보고 있구나.
약간 냅다 그냥 막 써보고 있는 느낌? 음. 티키틱에서 했었던 막 내가 전화 주셔서 고마워요 이것도 내가 만든 거고, 근데 또 여기서 했었던 진짜 막 어떡하지 뭐 이런 거 있잖아.
그치.
어,
창조
짱두
진짜
백돌.
쪼꼬비 먼저 따게.
<laughs> 어, 잘하는데?
아, 그 파트 되게 좋아한다고.
그러니까 진짜 짱돌 맷돌도 내 거란 말이야.
그치.
다 내 색깔인 게 있으니까.
응,
그치.
그리고 난 이걸 되게 자랑스러워하고 있으니까.
응.
안, 안 그거야? 안, 안
응.
아, 너무, 너무 잘하고 있어.
오글거려?
너무 잘하고 있어.
아무튼 진짜 오 년 전쯤에 내가 해보고 싶었던, 창작자로서 내가 해보고 싶었던 모든 그 일종의 실험 같은 것과 궁금증과 그런 욕심은 티키틱 안에서 모두 다 해결될 수 있고 해소될 수 있는 것이었다면, 지금은 나도 조금은 그 사이에 좀 성장했다는 게 느껴지고, 티키틱도 이미 너무 단단하게 사랑받게끔 잘 성장을 해서, 그래서 요즘에는 사실 목적 없이 그냥 막 만들어 보고 있어.
실험 같은 거? 응, 응, 응.
진짜 이게 노래가 삼십 초짜리든 뭐 칠 분짜리든. 왜냐면 옛날엔 이게 되게 나한테 시간 낭비라고 생각했었거든.
어,
음,
왜냐면 내가 그때그때마다 해야 하는 그 작업물들이 있었고 결과를 내야 하는 것들이 있었다 보니까 뭔가 당장에 쓰지 않을 법한 결과물들은 지금 좀 이렇게 쟁여놔야 한다?
음. 거기에 에너지를 빼면 안 될 것 같은, 어.
어, 좀 그치 그치 나중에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었었는데, 요즘에는 오히려 슬슬 그냥 해보고 있어.
음, 음,
음,
이게 정말 세상 빛을 발하던 발하지 않던 그냥 해보고 있는데 이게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게 나한테는 지금 너무 좋은 변화야.
음,
음,
최근에 연말이라 콘서트도 많고 <laughs> 이런저런 친구들의 그 발매 소식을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다우.
음. 그래. 충분히 그럴 법해.
음,
음, 이런 생각을 하고 살았다우. 짠 한번 해주시겠어요?
그래요.
술은 아니지만 어느 한 명 술은 없지만 그래도 그 생각은 확실히 있어.
음, 음.
티를 좀 내야겠다.
음.
그거는 티키틱으로서인가요? 이신혁으로서인가요?
뭐 둘 다가 될 수 있겠죠. 내가 만든 작품.
저런 걸 하고 싶다는 거지.
음, 그렇지, 그렇지.
저런 걸 하고 싶다는 거야.
어, 살짝 지저분한 거.
어.
기가 막혔다. <laughs>
<laughs>